안녕하세요, 점타예요. 여러분들 잘 지내시나요? 이번 주제는 나랑 헤어진 그 사람의 속마음과 그 사람한테 후폭풍이 왔는지 알아보는 거예요. 혹시 다른 주제로도 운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어플 점신에서도 확인해 주시고요. 보고 싶은 타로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 중에 마음이 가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카드 고를 시간 드릴게요. 자, 다 고르셨으면 댓글 타임라인 클릭해서 들어주시면 되시고요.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일 번 리딩 시작할게요. 일 번 뽑으신 분들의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후폭풍을 느끼고 있을까? 그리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에 대한 감정의 농도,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알아볼 거예요. 일단 이분은 카드를 봤을 때 후폭풍을 느끼고 있어요. 이 카드가 여러분을 생각하면 거의 집착, 중독에 가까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다고 나오고요. 생각을 안 해보려고 하시거든요. 안 하려고 노력은 하시는데 그게 안 돼요. 여러분을 생각하면 자신의 뭐라고 해야 되지? 세계, 집, 자신을 구성하고 있는 어느 무언가가 무너져 내린 것만 같은 허전함, 황폐함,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다라고 카드에서 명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건 후폭풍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카드를 봤을 때 이분은 여러분에 대해서 못 잊은 모습이에요. 되게 후회도 하시고 미련도 남으시고 그리워하시는데요. 근데 이분이 봤을 때 여러분은 너무 잘 나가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헤어지고 나서 잘 사는 모습, 잘 나가는 모습을 이분이 에스엔에스에서 보셨다든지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생각하기엔 어? 쟤는 너무 잘 나가네. 나랑 헤어졌는데 되게 뭐 다른 사람도 만나고 있는 것 같고, 아니면 주위에 다른 이성이 많은 것 같고, 되게 직장에서라든지 일적으로도 잘 나가는 것 같고 해서 잘 사느라 바쁘다. 나를 별로 생각 안 하는 것 같다. 그래서 나도 이렇게 얘만 생각할 순 없잖아. 나만 이렇게 후회할 순 없잖아. 나도 내 살길 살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도 뭔가 마음을 다잡으려고 하시는데 마음이 쉽게 그렇게 되지 않으시다는 거? 음, 현재 상황은 그러시다고 나오고요.
여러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여러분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알아보면은 여러분이 되게 잘나신 사람이라고 나와요. 카드가. 여기서도 나왔죠. 되게 일적으로 새로운 시작을 하셨다든지 행동도 빠릿빠릿하시고 그러신 분이고요. 주위에 이성이 많으시다든지 여러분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거야 라고 마음만 먹으면 바로 만날 수 있다든지 좋아해주는 사람이 많다든지 인기가 있다든지 매력이 있다든지 그런 모습이고요. 또 여러분을 생각했을 때 자신만의 규칙과 규율이 있으신 분이라서 자신이 정해놓은 틀에서 벗어나면 조금 싫어하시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상대방 분한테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이 있으면 너 행동을 왜 이렇게 해? 라든지 너 왜 말을 그렇게 해? 라든지 왜 어제 술 마시고 집에 돌아가서 나한테 카톡 보내야 되는데 카톡 왜 안 보냈어? 하면서 뭔가 따지셨다든지 그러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신만의 그 틀에서 벗어나면 상대에게 따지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상대분께서 조금 힘드신 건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상대방 분께서 여러분에게 후폭풍을 지금 느끼고 있으신데 여러분에 대한 감정의 농도를 한번 살펴보면요. 되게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마음은 깊어요. 여기서도 그리워한다는 카드 떴죠. 여러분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다는 카드도 떴죠. 그리고 여러분을 생각했을 때 뭐랄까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다 라고 나와요. 일을 뜻하는 카드만 지금 몇 장이 나온지 모르겠어요. 완드가 무조건 일을 뜻하는 건 아니지만 카드를 봤을 때 여러분은 되게 일을 열심히 하시던 분이 아니었나 싶어요. 뭔가 새로운 일을 계속해서 하시고 또 계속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구상이나 계획을 하시고 이분이랑 만났을 때 여러분이 일을 버겁게 하시느라 이분한테 신경을 안 써주셨다든지 나는 일해야 되니까 데이트는 못하겠어 하면서 데이트를 잘 안 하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되게 승승장구하고 잘 나가시고 그러셔서 이 상대방분이 많이 힘드시지 않았나 싶은 그런 카드가 나왔고요. 그래도 상대방은 여러분을 생각했을 때 아직 그리움을 가지고 있고 못 잊고 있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볼까 생각은 하지만 마음은 되게 중독에 가까울 정도로 여러분을 생각하고 있다고 나와요. 그럼 이렇게 일 번 리딩 마칠게요.
이 번 리딩 시작할게요. 이 번 뽑으신 분들의 상대방 분이 여러분과 헤어지고 나서 후폭풍을 느끼고 있을까 볼게요. 이분은 후폭풍을 느끼고 있어요. 이거는 카드가 확실히 나왔네요. 혼자서 괴로워하고 있는 카드. 여러분을 좋아해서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는데 여러분은 뭔가 딴 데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자기는 그걸 생각하면 괴롭고 힘들고, 근데 그 마음이 무한하다는 거. 여러분에 대해 생각하면 후폭풍이 밀어닥쳐요. 근데 이게 막 들끓거나 화나거나 좀 빨간색 계열의 감정이 아니라 되게 우울해지고 침울해지고, 지금 여러분을 생각하면 되게 외롭고 자기 혼자서 고뇌하는 거 있잖아요. 혼자서 깊게 생각하면서 내가 왜 그랬지? 내가 왜 얘랑 헤어졌을까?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해서 얘랑 헤어지게 된 걸까? 그런 생각이 밑도 끝도 없이 계속 난다고 하고요. 이분이 생각하기엔 여러분은 어쩌면 자기 살 길, 자기 미래라든지 가치를 찾아나가기 위해서 연애는 별로 관심 없이, 아니면 나한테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라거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있다고 나와요. 그래서 더 외로우신 것 같아요, 이분은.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더 외롭고 쓸쓸하고 이런 후폭풍을 좀 잔잔하면서도 끝없이 느끼고 있다고 나오고요. 이분은 여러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여러분을 쳐다보고 있거든요. 여러분을 염탐하고 있을 수도 있고 에스엔에스를 보거나 프로필 사진을 보고 있거나 이러실 수 있는데요. 이분이 생각하기엔 여러분이 자기한테 뭔가 마음이나 미련은 조금 있는 것 같대요. 그래서 다가가 볼까? 라고 생각은 드는데 막상 또 다가가기에는 여러분이 또렷한 신호, 시그널을 주지 않아서 아 진짜 모르겠다. 내가 다가가도 되나? 말아야 하나? 어떡하지? 얘는 왜 이렇게 뭔가 뜨뜻미지근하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고민을 많이 하시게 되는 그런 흐름으로 보이거든요. 이분은 아 몰라 그냥 다가가 볼까? 그냥 미친 척하고 요즘 어때? 잘 지내? 하고 연락을 해볼까? 그냥 예전처럼 그냥 좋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불쑥 드시는데요. 그러다가도 여러분의 태도가 기본적으로 미지근해서 그래, 내가 뭐 연락한다고 얘가 받아주겠어? 그냥 내가 너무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했나 봐 하고 약간 좀 침울해지시는 그런 모습이시고요.
그러면서도 여러분에 대한 베이스는 아, 우리 되게 만났던 동안 좋았어. 사이좋게 지내고 싶은 마음은 있어. 정이 있으신 느낌. 그렇게 나오네요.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분은 여러분한테 후폭풍을 느끼고 있어요. 느끼고 있고 여러분에게 관심도 있고 여러분의 에스엔에스를 염탐하신다든지 혼자서 보면서 고민 엄청 심하게 하시는 그런 모습이신데요. 이분이 보기엔 여러분이 자기한테 뭔가 미련은 있는 것 같은데 막상 자기가 연락하면 잘 안 받아줄 것 같다든지 해서 이분이 연락할 각이 안 보인다든지 그러기 때문에 가끔 가끔 연락을 해볼까 하는 생각은 들지만 그렇게 연락한다고 얘가 받겠어? 됐다 라고 생각을 하신대요. 그러면서도 아 그래 우리 예전에 좋았는데 하면서 미련, 좀 구질구질한 미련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이분. 만약에 이분이랑 잘 되고 싶으시다면요. 여러분이 이분이랑 다시 만나고 싶다는 그런 신호를 조금 보여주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왜냐면 이분은 여러분한테 관심이 있어서 여러분을 보고 있고 여러분을 끝없이 무한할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만 신호를 보내도 조금만 힌트를 줘도 이분은 딱 캐치를 하셔서 희망을 품고 여러분한테 연락을 해오시거나 이런 고립된 상태에서 벗어나서 잘 되고 싶은 희망을 좀 더 강하게 받거나 그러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분이랑 다시 잘 되고 싶으시면 한번 힌트만 좀 줘보세요. 그럼 이 번 리딩 마칠게요. 삼 번 리딩 시작할게요. 삼 번 뽑으신 분의 상대방분이 여러분에 대해서 후폭풍을 느끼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속마음 알아볼 거고요. 여러분에 대해 품은 감정의 농도가 어느 정도인지 깊이도 알아볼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카드 보면요. 이분은 후폭풍을 느끼고 있네요. 일단은 이분 카드에서 이게 나왔죠. 여러분들한테 뭔가 매여 있어요. 여러분을 생각하면 여러분과의 관계에서 매여 있는 모습, 그리고 뭔가 답답하고 힘든 감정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일단 감정적으로 이렇게 동요가 있을 수 있다는 건 여러분에게 감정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마음 상태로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아예 상관없는 사람이면 감정이 일지도 않잖아요.
근데 여러분을 생각하면 여러분의 관계에 대해서 뭔가 복잡하다든가 잘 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든가 그래서 미로를 헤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풀리지 않는 모습이죠. 여러분을 생각하면 이렇게 묶여져 있는 것 같고 힘들고 그런데 이 미로에서 빠져나올 방법을 모르겠어. 내가 이 힘든 상황을 어떻게 벗어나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뭔가 희망을 가지고 좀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 여러분과 다시 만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다시 잘 될 수 있는 방법? 아니면 이 후폭풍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은 하고 있지만 그게 갈피가 잘 잡히지 않아. 너를 생각하면은 나는 끝없는 미로, 빠져나올 수 없는 미로에 빠진 것처럼 너무 갑갑하고 힘들어 라고 이분이 카드에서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후폭풍이 온 거죠. 그리고 이 카드 봤을 때 이분이 생각했을 때 여러분은 좀 자존심을 부리고 있다, 고집을 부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마음이 있고 후폭풍이 있고 만나고 싶더라도 나는 다가갈 수 없고 무섭고 두렵고 그러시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다가가면 까일 것 같아서 그러시대요. 아니면 이분이 여러분한테 잘못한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심기가 불편해하고 있어요. 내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얘가 아직 마음이 안 풀렸을 텐데 내가 어차피 다가가봤자 잘 안 되겠지? 내가 잘 지내? 라고 카톡을 보내봤자 여러분이 씹겠지? 넌 안 될 거야 라고 자포자기하는 모습이죠. 폭풍은 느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면 이분이 생각했을 때 여러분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지 속마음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분이 생각했을 때 여러분은 굉장히 잘난 사람, 일적으로도 되게 완벽하시다라고 나오고요. 그러면서도 사람들이랑 잘 지내시고 그러신데요. 근데 또 자기 딴에는 그런 생각도 하는 것 같아요. 아, 얘가 나랑 헤어지고 나서 일부러 날 잊으려고 사람들이랑 더 약속을 많이 잡나? 일부러 날 잊으려고 사람들이랑 더 같이 많이 노나? 일을 일부러 더 열심히 하나?
뭐 그래서 얘가 좀 갈팡질팡하나? 좀 위태로운 거 아니야? 라는 느낌? 그런 인상을 받고 계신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이 좀 자존심을 세우느라고 일부러 더 잘 지낸 척을 한다든지 고집을 피우고 있다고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상대방분 기복이 좀 더 심해요. 여러분보다. 이분이 여러분을 생각했을 때 굉장히 감정이 들쑥날쑥 날뛰나 봐요. 여기서도 나온 것처럼 나는 힘든 후폭풍에서 벗어나고 싶어. 근데 도저히 그 방법을 모르겠어. 파란색, 빨간색 카드, 기복이 심하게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뭔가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리고 싶어 해요. 잘하고 싶은데 여러분을 생각하면 그냥 미친 척하고 여러분한테 다가가 볼까? 라고 생각은 또 하시는데 그게 안 돼서 힘들어하는 카드 나왔어요. 여러분이랑 헤어진 게 자기는 엄청 힘든 일이고 인생에 있어서 큰 고난이고 큰 아픔을 겪고 있고 그래서 헤어진 게 많이 아프고 힘들다. 좀 감정 기복이 들쑥날쑥하게 있다. 라고 나오고요. 그걸 또 참아보고 벗어나 보려고 노력은 하시는데 마음이 그렇게 안 돼서 힘들어하고 있다고 나와요. 그럼 삼 번 리딩 마칠게요. 사 번 리딩 시작할게요. 사 번 뽑으신 분들의 상대방분이 여러분에게 후폭풍을 느끼고 있을까요? 이별한 거에 대해서 이별의 슬픔을 느끼고 있을까요? 라고 알아봤을 때 이분은 안타깝게도 지금은 후폭풍을 느끼고 있지 않으시다고 나왔어요. 이분이 생각하기엔 이미 끝난 관계, 끝난 인연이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을 조금 차분하게 만들려고 의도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을 생각하면은 좀 불안하다거나 초조한 마음이 없으신 건 아니시거든요. 그런데 우리 관계가 다시 잘 되기엔 아무래도 너무 멀리 와버리지 않았나, 다시 이어가기엔 힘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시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억지로라도 자신의 마음을 차분하게 진정시키려고 하시고 있고요. 그래서 후폭풍을 느끼고 있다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또 이분이 생각하셨을 때 여러분은 금방 새로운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는 사람, 그만큼의 능력이 있는 사람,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괜히 자기가 마음이 불안해지고 초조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을 안 하려고 하시는 모습이고요. 생각을 안 하시는 노력을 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은 후폭풍이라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있으신 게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이분 속마음 한번 들여다보면요. 여러분 주변에 이성이 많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확실히 이성이 좀 많은 사람, 그러면서도 이성을 쥐락펴락 할 수 있는 사람, 좀 여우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장치는 사람 같다라는 인식도 좀 있으시거든요. 여러분은 맘만 먹으면 이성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그게 좀 진지한 이성관계라기보다는 여러분이 갑이 되고 그 만나는 상대분은 을이 되어서 여러분이 좀 쥐락펴락 하신다거나 아니면 되게 카톡에 여자분이라면 남자 연락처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중에 골라잡아서 나 오늘 술 마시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 누구든지 부르면은 사람들이 뛰쳐나와서 반겨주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명의 이성 중에서 여러분이 고민을 하시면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더 불안하고 이미 관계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해봤자 나만 손해야 라는 느낌으로 자기 감정을 애써 진정시키려고 하는 모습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이 생각하기에는 여러분이 자기를 어장쳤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 게 지금 두 명, 또 두 명, 여러분이 두 마리의 스핑크스를 거느리고 있죠. 그리고 두 명이 실망하고 있죠. 이분은 실망한 유니콘인 거예요. 그래서 이미 한 번 관계에 대해서 패배감을 맛봤고 여러분은 이렇게 당당한 모습이시지만 자기는 내가 연애 관계에 있어서 의리였고 내가 호구였어. 그런 것만 생각하면 나는 기분이 착잡하고 우리 관계는 끝났다고 생각을 한다. 끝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서도 이분이 좀 애잔한 게 여러분한테 막상 연락이 오면은 달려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시거든요. 감정적으로 좋아서 애틋하게 달려나가는 그런 모습은 아니지만 어찌됐건 뭐 싸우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연락은 받고 싶고 당장 여러분한테 달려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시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별한 거에 대해서 후회해, 마음에 안 들어 라는 모습이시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 많은 사람, 이성들 중에서 자기를 선택을 해준다면 자기는 되게 기쁠 거고 행복할 거고 다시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까지도 있으신 분이에요. 지금은 아무래도 이렇게 회의적인 모습이지만 근데 막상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를 진지하게 앞으로 이성관계에 있어서 남자친구, 여자친구 확실히 정해주고 자기한테 연락을 해준다면 자기는 다시 감정이 샘솟을 거라고 해요. 그럼 사 번 리딩 마칠게요. 오 번 리딩 시작할게요. 오 번 뽑으신 분들의 상대방분이 후폭풍을 느끼고 있냐라고 하시면은 이거는 여러분에 대해서 생각은 굉장히 많이 하고는 있어요. 근데 이게 후폭풍이냐? 라고 하면은 조금 애매한 감정이거든요. 뭔가 여러분에 대해서 생각은 정말 많이 끝도 없이 계속 계속 생각이 나는데 혼란, 혼란스러운 모습이죠. 그러면서도 하고 싶은 말도 정말 많아요. 무슨 말인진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만 엄청 많이 하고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도 엄청 많아서 지금 카톡을 썼다가 지웠다가 또 썼다가 지웠다가 아니면 편지를 쓴다든가 전화해서 막 두 시간 동안 얘기를 하고 싶다거나 이런 생각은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 생각을 자기가 좀 막아보고 참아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시고요. 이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여러분이 좀 자기를 잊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있다든지 새로운 일에 집중을 하고 있다든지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분은 자기가 좀 생각이 많다는 거를 들키고 싶지 않아 한다거나 아니면 참으려고 하신다거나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분이 여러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속마음을 들여다보면요. 이분이 생각했을 때 여러분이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그리고 여러분은 이분이 봤을 때도 그렇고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되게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나와요. 말주변이 좋다든가 사람들이랑 잘 어울린다든가 이런 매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여러분이랑 같이 있으면 굉장히 행복했대요. 그리고 그 행복했던 기억을 아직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생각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 이유 중 하나가 이게 있을 거예요. 되게 과거에 행복했던 기억, 같이 있으면 좋고 편안하고 즐겁고 여러분의 매력에 푹 빠졌던 그런 기억을 계속 생각을 하고 있으시고요. 근데 카드를 봤을 때 여러분이 뭔가 여러분의 일이라든지 아니면 사람들이랑 같이 만나서 논다든지 그렇게 하시면서 좀 갑자기 연락이 잘 안 됐다든지 그런 일이 있으셨다고 나와요. 그래서 이분이 생각했을 때 좀 질투도 하고 집착도 하게 됐대요. 그런 생각 안 하고는 싶은데 여러분이 연락이 안 되면 이분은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거죠. 지금 바람 피고 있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 만나고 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여러분한테 집착이랑 의심을 하시게 되고 이게 계속 패턴이 반복되다 보니까 자기는 좀 지쳐가지고 좀 이제 여러분을 떠나버리신 거예요. 더 이상 집착하기가 싫어서 아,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일이나 하자. 내 할 일이나 하자. 애써 등을 돌리신 모습이신데요. 그러면서 이분이 여러분과의 관계를 놔버렸다는 느낌이에요. 아, 너 더 이상 신경 쓰기가 싫어. 더 이상 생각 안 할 거야. 하면서 휴식을 취하고 있죠. 지금은 여러분에 대해서 되게 좋았던 기억, 나빴던 기억, 집착했던 기억 이런 것들이 막 휘몰아치고 있어요. 휘몰아치고 있는데 애써 생각을 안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지금은 그런 상황이 좀 크고요. 생각을 안 하려고 애쓰고 자기 일에 집중을 하려고 하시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세요. 현재는 그런 상태라고 나옵니다. 당분간은 냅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 번 리딩 마칠게요.
오늘은 헤어진 그 사람의 속마음과 그 사람한테 후폭풍이 왔는지 알아봤는데요. 오늘 제 리딩 들어주신 분들 상대방분이 여러분한테 많이 매달리고 집착하고 생각하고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많이 괴롭고 힘들어 하시기도 <laughs> 바랄게요. 그래도 지금 이 인연이 끝나더라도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도 만나시길 바라겠고요. 만나셔서 행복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도 다시 재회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할게요. 그럼 이렇게 제 리딩 들어주신 여러분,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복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